안녕하세요. 저는 천연 비누를 만들고 천연 비누를 가르쳐주는 공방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오늘은 솜누들을 이용해서 비누를 만들 건데요. 이 비누는 이미 만들어진 비누를 가루를 내어서 주물럭 주물럭 손으로 반죽해서 만들 수 있는 주물럭 비누입니다. 이미 이 비누는 코코넛이나 팜유, 야자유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하얀 가루로 되어 있는 비누예요. 자, 이거를 봉지에다가 제가 향을 이미 넣어 드렸어요. 넣어드린 향은 천연 라벤더 아로마와 그리고 자몽, 라임 이 세 가지를 블렌딩해서 이 안에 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기를 아주 간단하지만 주물럭 주물럭 골고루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자, 봉지를 뜯어요. 봉지를 열어주시면 제가 요 두 가지를 넣어 드렸습니다. 입욕제와 그 다음에 글리세린, 정제수, 코코베타인이 들어있는 요 용기를 드렸는데요. 순서 상관없이 두 가지를 다 넣고 비닐에다가 흔들어서 주물럭 주물럭 해주는데 크기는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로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민트 입욕제를 넣을게요. 입욕제를 넣는 이유는 색을 예쁘게도 하지만 입욕제가 들어간 비누는 부들부들해져요. 그래서 세안하고 나서 헹궜을 때 그 뒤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보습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글리세린과 정제수와 코코베타인이 들어가는데요. 요것들을 쭉 짜서 그냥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글리세린은 보습 역할을 하고 코코베타인은 수분을 담당해서 잘 뭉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코코베타인이라고 하는 거는 야자유, 이 솜누들을 만든 비누에서 얻어지는 거품제예요. 그러니까 같은 재료니까 요거를 넣어서 다 만들게 되면 거품이 잘 나는 비누가 됩니다. 요렇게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시고 색깔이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재료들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자, 봉지를 이렇게 꽈주시고 잡아주시면 흐르지 않죠. 이 상태에서 계속 주물러 줍니다. 그 다음에 꽉 눌러 주셨을 때 잠깐 풀어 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뭉치는 느낌이 금방 나죠? 그럴 때는 손을 넣어서 원하는 크기만큼, 작게 만들면 여러 개가 나오고요. 제가 총 200g을 넣어드렸어요. 이 솜누들을. 그러면 100g씩 두 덩이를 만드셔도 되고요. 작게 80g, 70g씩, g이라고 하면 잘 모르겠죠? 자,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이렇게 잡아서 꾹, 꾹 주물럭주물럭 눌러주셔요. 그러면 금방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를 하트로 하고 싶으시면은요, 또 하트로 만들 수도 있고요. 동그랗게 만들고 싶으시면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쉽죠? 그래서 한 덩어리 내려놓겠습니다. 또 나머지 별을 만드실 분은 별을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꾹꾹 누르셔가지고 하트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생겼을까요? 하트를 만들어 가면서 하셔도 돼요. 제가 어려운 하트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깨질 때마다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주시면 되세요. 못생긴 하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토끼 같네요. 자, 여러분이 도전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일단은 만들기를 줌 영상을 통해서 해드리고 싶지만 줌 영상을 아직 준비하지 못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요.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급하게, 원래 같이 만나서 촬영하면 참 좋은데 그러지 못해서 저도 참 아쉽습니다. 다음 기회는 만나서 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큰 거 하나, 보통 작은 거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세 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한 덩어리가 나오고, 솔직히 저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합쳐서 좀 더 크게 세 개 하셔도 돼요. 지금은 민트색 나는 입욕제를 넣었어요. 라벤더, 솔, 유자, 로즈 등 색깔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참고하셔서 고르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다 모아서 하나씩 나눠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색깔이 서로 다 같게 되니까. 자, 완성됐어요. 쉽죠? 자, 오늘은 주물럭 비누 여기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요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러분 이제 쓰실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지금 또 잠깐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굳어야 될 거예요. 지금 촉촉하게 보습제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깨져요. 깨지기 때문에 반나절 정도 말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바디용으로 쓰시는 것이 훨씬 좋아요. 세안제로 쓰기에는 그러니까 화장을 하시는 분들이나 선크림이나 이런 것들을 지우는 용도보다는 샤워를 할 때 쓰시는 것이 피부에 보습이 좋고 좀 더 뭔가 부드럽고 자극이 안 되는 제품이라는 거 명심하시고 제가 완제품 포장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포장법, 포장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포장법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제가 재료와 함께 이렇게 라벨이 붙은 비닐봉지를 드렸어요. 이 안에다가 넣기만 하면 됩니다. 아까는 세 덩이였는데 갑자기 두 덩이로 변했죠. 제가 영상을 잠깐 끄고 크게 두 덩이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넣으니까 예쁘죠? 자, 여기 뒤에 접착제를 떼요. 뜯어서 뗀 다음에 붙여주면 포장 끝입니다. 이렇게 가실 때 이렇게 포장해서 가져가시고요. 이런 이대로 선물을 드려도 되고요. 이제 이거는 저절로 이 안에서 굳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세게 누르지만 않게 조심히 가져가시고 시간이 있으시면 반나절 놔뒀다가 가져가셔도 되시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비누를 함께 만드는 과정을 찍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